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, 자프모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모델 삼 하이랜드 프로모션 소식입니다. 하이랜드는 모델 삼의 부분 변경 모델로 국내 공식 출시됐는데요. 전량 중국의 기가팩토리에서 생산된 차량으로 가격 부담을 낮춘 모델입니다. 가격은 후륜구동 오천백구십구만 원, 롱 레인지가 오천구백구십구만 원인데 미국산 모델 삼의 가격과 비교하면 팔백에서 구백만 원가량 저렴합니다. 테슬라 모델 삼 하이랜드의 보조금은 후륜구동 이백이십육만 원, 롱 레인지 이백삼십오만 원으로 책정됐는데요. 일 회 충전으로 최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고 제로백은 육 점 일 초입니다. 오늘 자프모에서 준비한 테슬라 모델 삼 하이랜드 프로모션은 RWD 모델로 준비했습니다. 리스, 장기렌트 전용 프로모션이며 예상 출고 시기는 오에서 유월 중입니다. 단일 사양으로만 계약이 가능하지만 테슬라 코리아 계약 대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고 추가 물량 확보 시 또 소식 전해드릴 예정입니다. 테슬라 모델 삼 하이랜드 RWD 리스 예시견적 안내드리겠습니다. 전기차 보조금 이백이십육만 원 적용됐고요. 무보증 육십 개월 기준 견적입니다. 연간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설정, 월 납입금 팔십이만 육천 원입니다. 리스는 보험료와 세금 납부가 별도로 필요하여 초기 자금 부담 없게 무보증 기준으로 안내드렸지만 월 납입금을 낮추기 위해서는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립니다. 원하는 조건의 견적은 개별 문의해주시면 산출 도와드리겠습니다. 테슬라 프로모션은 항상 소진이 빨라 조기 종료되었기 때문에 평소 테슬라 구매를 고려 중이셨다면 상담 먼저 빠르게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프로필 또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으로 빠르고 간편하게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고 다양한 자동차 구매 꿀팁이 있는 공식 홈페이지도 둘러보세요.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프로모션의 모든 것 자프모였습니다.